아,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야 돼.
이거 다 먹었어.
갈비도 먹고 우리 민호도 갈비랑 먹네.
아, 간장 좋아요.
맛있어?
계속 74%. 여기.
한쪽 손 어디 갔어?
맛있어요?
네.
쫀득쫀득해요.
진짜 맛있어요?
네. 네. 엄마표 국거리 고기. 음. 간장, 간장. 고추장 진짜 맛있는데 간장이 진짜 치트키. 네, 간장이 진짜 맛있어요.
아,
이랑 비밀의 순간. 나래에서 만족해요?
잠깐. 요거.
네?
이거 거스르기.
아,
사이즈가 안 맞잖아.
이거는요. 이렇게 옆으로 살짝 해야죠.
네, 뭐 그럼 만족할게요.
만족해요? 별 몇 개?
별이요? 한 2점이요. 2점 만점에 2점.
띠로리 띠. <laughs> 성공!
정말 10점.
부시부시.
10점 만점에 8점, 아, 7점 드릴게요. 아파서.
오, 알겠어요.
근데 초보치고는 굉장히 잘했어요.
알았어, 다음엔 더 잘해볼게요.
네.
이발 성공이다.
찍지 마세요. 달라마 이런 데 뭐 비슷한 건가 봐.
오늘 어디 가요, 우리?
골드대포요.
그게 어디예요?
저도 잘 몰라요. 할머니가
캔 바꾸러 간대요, 우리.
캔, 병 이런 거 공병 바꾸러 가는 거예요. 하나에 100원씩, 250원씩 우리가 돈을 내고 사요. 우리가 바꿔주는 거예요.
나이야.
민우야, 일로 나와봐요, 뒤로.
55불, 55불 receipt.
탄산 잘 못 먹어서.
어때? 탄산이 문제 아니야? 맛이 이상하지?
난 내 스타일이야.
이상하진 않아.
먹어야 먹어. 민호 먹어봐.
이상하진 않은 것 같아.
먹어봐.
이상하지 않고.
매일 갈 때 사이다 담아가야겠다.
참. 이거 나눠주는 것도 있어, 오빠. 이거 잘 봐야 돼. 콜드프루. 이 캐나다 날씨가 지금 몇 도야? 오빠? 12도, 체감온도 10도. 바람이 찬바람이라서 너무 추운데 감기 기운이 다들 있어가지고 오늘 약을 사왔어요. 일단 오빠가 얘기했던 나이킬?
불이 약해지는 건가?
나이킬. 이게 직방이라고요?
그렇대요.
그렇대요. 직방이라서 이거 하나를 딱 초기에 먹으면은 잘 든대요. 이거 나이킬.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. 나이킬. 이 데이킬도 있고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거 두 개. 얼음 거. 그리고 이제 호두. 이거 타이레놀 감기약. 코랑 기침이랑 타이레놀 감기약. 그리고 이제 일할 때 손 비거나 다칠 때 이 밴드가 좋대요.
접착력이.
접착력이 좋대요. 이강철 씨가 일할 때 써봤는데 접착력이 좋아서 이것도 하나 구비를 해놓고, 그리고 오는 애들용 나이키. 이거는 시럽인가 봐요. 물. 그리고 이거는 텀. 이게 되게 유명하대요. 이거 제산제? 위, 속 안 좋을 때, 속 쓰릴 때나 이럴 때. 근데 약간 캔디 같아. 알록달록. 이것도 하나 샀고, 그리고 시말라산. 이거 눈 다래끼 났을 때 쓰면은 좋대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 샀고, 그리고 이거는 캐나다에 집에 다 하나씩은 있대. 약간 후시진 같은 연고인데 만능으로 쓰이는 거. 그리고 이거는 진짜 캐나다에 없는 집이 없다고 해서 이렇게 이 검은색이 특히 좋다고 그래. 그래서 가격은 이거 텀, 이거는 5.99불, 한 6,000원 돈 되는 거네. 14.99, 14.99. 이 밴드 6.79, 타이레놀 11.99. 그리고 이거 시밀라산 17.49. 이거 비싸네요. 이게 15.99.
아무튼 10 몇 점 구, 몇 점 구구예요. 그래가지고 토탈 123.18불. 한 13만 원 돈이네? 먹지 말고 감기도 후딱 낫자고요. 알겠죠?
네.
무슨 라면이에요?
남자 라면이랑 틈새.
남자랑 틈새? 맛있겠다.
먹으면 안 돼?
잘 먹겠습니다. 저녁 먹었는데 이거 또 야식으로 먹는 거야. 매워. <coughs> 매운데요? 오빠는 저 일하는데 어때? 일할만해? 안 힘들어? 안 해봤던 얘기잖아.
응. 괜찮아.
갑자기 파김치 먹고 싶다.
응. 거기 시장?
우리 옛날에 송화시장 살 때 김치 맛집을 찾아가지고 맛있게 먹었었는데 여기 오기 직전에 남자라면이라고 있는데 그때 샀던 거 여기는 다진 마늘 같은 거 들어있지 않아?
끝까지 막. 응.
그때 약간 마늘 맞다. 우리 텀블러 샀어. 커피 텀블러. 하나. 어떤 색이 더 이뻐요? 이거는 강철이 거. 이건 나리 거. 아, 매워.
냄새가 나지 어디서. 역시!
근데 엄청 매워. 엄마도 매워서 지금 못 먹고 있어. 이강철도 맵다 그러면 진짜 매운 건데. 라면 최고. 그치? 그러고 보니까 이거 커플이고 이거 커플이다, 세 개. 이거 봐봐. 그치? 오빠 거 이거 핑크랑 이거랑.
응.
먹어보라 해서.
반말장.
아, 금쪽이 이렇게 짤 보다가 울어가지고 눈이 막 부었는데.